안녕하십니까. 이그린의 하루, 오늘도 이그린의 맨발 걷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월요일부터 어제까지 천안에서 있었기 때문에 맨발 걷기를 하지 못했습니다. 천안에는 아는 데가 없어가지고 맨발 걷기 어디가 있는지 찾지를 못해가지고 못했고, 오늘은 서울로 올라와서 다시 수락산 제가 다니는 코스 맨발 걷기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한 2주 만에 올라왔더니 이렇게 낙엽이 많이 떨어져 있고 단풍도 많이 들고 완전히 가을 맛이 진하게 납니다. 야, 오래간만에 수락산 맨발 걷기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 맨발로 건강을 찾고 즐거움을 찾읍시다.